안녕하세요. 펫홀릭티비의 민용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용품은 좀 특이한 용품을 준비해봤는데요. 지난 시간에 발라봤던 워렌 런던이라는 브랜드의 반려동물 전용 네일펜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제품이 유일하게 이제 반려동물 전용으로 특허를 받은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아가들에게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물을 기반으로 해서 아가들에게 최대한 자극이 가지 않게 무독성으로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 강아지들은 사람보다 피부가 굉장히 약해서 우리가 쓰는 일반 매니큐어를 사용할 경우에는 어, 혈액순환 장애나 피부질환이 생길 수도 있고 발톱에 손상까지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 꼭 발라주시려거든 이제 함부로 이런 사람 매니큐어를 발라주지 마시고요. 제품이 없다면 모르겠지만 이런 제품들이 나와 있으니까 아가들 전용 제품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일단 워렌런던 브랜드에서 나오는 반려동물 전용 네일 폴리시 펜은 종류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일단 일반 컬러와 네온, 네온 컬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었고요. 일반 컬러는 실버, 골드, 화이트, 퍼플, 블랙, 옐로우, 핑크, 레드, 블루 총 이렇게 아홉 가지 종류가 있었고, 네온 컬러로는 네온 오렌지, 그린, 퍼플, 핑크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이제 봄과 여름을 이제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 저희 아가들 이제 색상이, 털 색상이 하얀색이기 때문에 네온 오렌지와 옐로우 색상으로 구매를 해봤고요. 가격은 개당 구천 원으로 이제 두 개를 한꺼번에 만 팔천 원에 구매를 해왔고요. 아마도, 아무래도 아가들 전용이라는 점이랑 그리고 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르기가 좀 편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제품을 살, 살펴보면요. 누가 이제 아가들 전용 네일펜이라고 말해주지 않으면 모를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흡사 이제 일반 마카펜 같이 생겼는데요. 흔들면 진짜 마카펜 소리도 나는 게 이제 헷갈릴 것 같은 그런 생김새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펜의 바디 부분에 영어로 잔뜩 이제 소개가 되어 있고, 이제 한쪽 편에 보시면 어, 강아지 그림이 깨알같이 그려져 있어서 뭔진 몰라도 아, 이게 아가들 물건이구나 하고 느낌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강아지 그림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워렌 런던이라는 브랜드 명칭이 크게 적혀 있고요. 전체적인 영어 소개 중간에 큼지막한 진한 글씨, 글씨로 Yellow Pedicure Polish Pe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색상은 옐로우 색상이기 때문에 바디 전체가 제품 색상을 표현하기 위해서 노란색이고요. 전체적인 이제 여기 적혀있는 영어 글자들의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뚜껑을 열어서 매니큐어가 나올 때까지 눌러주시고요. 매니큐어가 펜 쪽을 타고 흘러내리면 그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울 때는 이제 아가들에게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비아세톤 리무버를 사용해서 지워주시면 되고요. 네온 컬러나 뭐 이런 컬러들을 이제 조금 뚜렷하게 발색하기 위해서는 화이트 컬러를 바르고 그 위에 덧바르라고 되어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그냥 우리 사람들 바르듯이 이제 two coat해서 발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용하기 쉽도록 펜 타입으로 나왔다는 점과, 그리고 이제 아가들에게 사용할 거기 때문에 사십 초 퀵 드라이로 정말 쉽게 마른다고 하니까 직접 발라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 뚜껑이 이제 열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테이프가 붙어 있는데요. 어, 요 테이프를 가벼, 가볍게 한번 제거를, 끝부분을 찾아서, 어, 이렇게 제가 손톱이 별로 없어서 끝부분에 테이프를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뚜껑을 우리 일반 펜 열듯이 돌려서 한번 열어주면 요런 정말 마카펜 같은 느낌의 요런 네일 펜이 나타나는데요. 어, 펜, 네일 색상과 동일하게 이제 펜 색상도 요런 노란색 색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일단 이제 사용을 하기 전에는 그냥 이렇게 두어도 아무런 색상도 발색되지 않는 요런 상태고요. 냄새도 약간 페인트, 페인트, 페인트 냄새 같은 냄새가 나긴 해요. 음, 페인트 냄새 같은 냄새가 나는데 요거를 열심히 여러 번 흔들어서 꾹 하고 여러 번 매니큐어가 나올 때까지 음, 이거 구입하고 좀 오래 사용을 안 했더니 음, 이렇게, 음, 이렇게 매니큐어가 나올 때까지 제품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제 요렇게 네, 요렇게 이제 매니큐어가 나오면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펜 쪽은 생각보다 이렇게 부드럽지 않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매니큐어 솔 같은 느낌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일반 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잉크가 흐르는 그런 펜 같은 느낌이고, 아가들에게 이제 무독성이라고 하는데 좀 향이 다시 맡아봐도 약간 진한 페인트는 아닌데 이제 여-, 연한 페인트 향이 나는 것 같아서 조금 놀랐습니다. 어, 일단 비교를 위해서 제 손에 한번 발라볼 건데요. 일단은 제 손에 먼저 사람용 매니큐어를 먼저 발라보고 마지막에 이제 아가들 매니큐어가 조금 더 빨리 마른다고 하니까 아가들 매니큐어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집에 찾아보니까 어, 집에 노란색 매니큐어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 바를 거는 사람용 매니큐어 노란색 스킨푸드 제품이고요. 스킨푸드 제품을 한번 발라주고요. 색상이 되게 연해서 노란색이라 한번 발라도 잘 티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 제품들도 이런 연한 색상 제품 바를 때는 여러 번 발라서 말리고 발라서 말리고 이렇게 덧발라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람 거를 두 번째 제품이 조금 더 스킨푸드 제품보다는 조금 더 진한 색상의 노란색인데, 마찬가지로 이제 첫 번째 발랐을 때는 조금 색상이 잘 보이지 않는 흐릿한 색상이고요. 마지막으로 워렌런던 네일펜을 손에 발라보면 확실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펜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 번에 제 손톱을 다 채울 수는 없는데, 아가들은 우리 사람 손톱보다 면적이 좁기 때문에 금방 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양 조절이 잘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약간 흐르듯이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채워주고 이제 사십 초 정도를 기다렸다가 말랐는지 확인해 볼 건데요. 이제 설명에 사십 초 정도면 마른다고 하니까 일단 그 시간을 기다려서 차례로 사람 손톱 그리고 아가 거 바른 손톱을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 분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요. 사람 제품도 제가 굉장히 얇게 발랐기 때문에 금방 말랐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 제품도 만져보면, 어, 한번 얇게 바른 상태이기 때문에, 어, 금방 다들 말랐고요. 아가들 제품 역시 말랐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두껍게 발라서 그런지 손에 약간 묻어나는 정도? 근데 사람 매니큐어는 이렇게 만졌을 때 안 말랐으면 손에 막 이렇게 그냥 묻잖아요. 근데 요거는 묻는다기보다는 매니큐어가 약간 찌그러진다고 해야 되나? 약간 꾸덕꾸덕하게 덜 마른 상태, 상태 그 정도로 보이고요. 이 상태로 한 번 더 덧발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 이제 덧발라 봤는데요. 확실히 사람 제품이 뭐 제품 색상이나 제품에 따라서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좀 더 매끈하고 깔끔하게 발리는 모양이 나고요. 아무래도 아가들 제품은, 어, 이제 그 매니큐어 붓으로 바르는 느낌은 아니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이제 덧바르는 건데 이제 이렇게 매니큐어를 이렇게 긁어보면 이렇게 긁어서 가루처럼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약간 찐득찐득한 고무처럼 벗겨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덧바를 때도 솔로 바르듯이 이렇게 바르면 먼저 발랐던 이제 네일들이 다 그 매니큐어가 벗겨지기 때문에 이렇게 바르, 덧바르면 안 되고 톡톡톡 눌러가면서 덧발라야 이제 좀 깔끔하게, 어, 이렇게 발릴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색상은 아무래도 이제 아가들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더 발색은 밝고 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바르실 때 너무 두껍게 바르면 사람 매니큐어도 마찬가지로 마르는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만 얇게 발라주시면 확실히 아가들 전용 제품이라 그런지 빨리 마르는 것 같습니다. 발색을 위해서 여러 번 덧발라주셔야 색상이 고르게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 여러 번 바르다 보면서 이제 기술이 생기면 이제 쉽게 바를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 자, 이제 제품 평가를 한번 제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가격 면에서 수입 제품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긴 하지만 가격이 구천 원이라는 거금을 들여서 구입을 해야 하는데 이 명색이 네일 아트다 보니까 한 가지 색상으로만 이렇게 만족을 할 수가 없었는데요. 어, 이제 조금 저렴하면 여러 가지 색상을 구입해 볼 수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아서 삼 점 만점에 일 점을 드렸습니다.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마카펜의 형태도 나쁘지 않았고 무엇보다 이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 고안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평소 사람 매니큐어도 잘 못 바르는 제가 이제 망손인지라 펜 타입이 이제 붓 타입보다는 아무래도 좀 바르기가 수월했는데요. 그래서 삼 점 만점에 삼 점을 드렸고요. 기호성은 아가들은 이제 발톱에 뭔가 냄새가 이상한지 썩 좋아하는 눈치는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손톱에 매니큐어 바르면 한동안은 이제 손톱이 숨쉬지 못하는 듯한 그런 이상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아가들도 왠지 그런 느낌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 만점에 일 점을 드렸고요.
기타로는 기분 전환 삼아서 아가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커플 네일을 해보기에는 안, 안성맞춤인 제품인 것 같았습니다. 어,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는 제품이었고요. 총점 칠 점. 제가 이제 망손이라 그렇지 손재주가 좋으신 여러분들은 좀 더 예쁘게 막 그림까지 그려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강아지한테 무슨 네일 아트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미국에서는 이런 제품들도 판매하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심심한 날 아가들과 교감이 필요한 날 아가들 발을 부여잡고 네일 아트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WARREN LONDON 네일 폴리쉬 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니용이었습니다. 안녕.